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차를 얼마나 자주 바꾸시나요? 우리나라의 차량 교체 주기는 평균 5년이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차를 한 번 사면 10년까지 타는 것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5년만 지나도 오래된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이 발전함에 따라 그만큼 소비력이 커졌기 때문이라고 분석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사회가 발전하면서 제조사의 기술력 또한 발전하기 때문에 과거의 자동차와 비교하면 훨씬 더 견고하고 발전된 차량임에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5년밖에 안 된 차는 사실 충분히 더 탈 수 있는 차량인데 어떻게 처리될까요? 예상하시다시피 중고차 시장에 나옵니다. 경우에 따라 중고차 매물은 꽤나 좋은 차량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고차인 만큼 그만큼 꼼꼼하게 따지며 거래가 성사되기 어려운 상태의 차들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도저히 판매를 하기 어려운 차는 어떻게 될까요? 폐차가 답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A씨는 중남미 여행을 준비하기 위해 유튜브에서 관련 정보를 찾아보다 낯익은 차를 발견합니다. 친구가 타던 차를 산 뒤 10년 넘게 타고 다니다 2년 전 중고차로 팔았던 현대차 테라칸이었습니다. 범퍼와 운전석을 보고 자신이 탔던 차라는 것을 확신했는데요. 회색인 차체 색상과 다르게 검은색인 범퍼는 A씨가 폐차장에서 어렵게 구해 장착했던 모습 그대로였고 범퍼 우측에 탁구공 크기로 뚫려있는 구멍의 위치도 같았습니다. 접촉사고로 운전석 도어를 교체하면서 발생한 색감 차이까지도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A씨는 자신의 차를 사간 중고차 딜러에게 알아보니 국내에서 판매하기 어려운 차량이라 수출업자에게 다시 되팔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에서 흡수하기 어렵지만 폐차하기엔 아까운 차량의 경우 해외로 수출하는 시장이 열린 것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도 사가지 않아 고물 취급받지만 해외에서는 없어서 못 파는 보물 대접을 받는다고 합니다. 중고차 수출 플랫폼 오토이니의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수출된 중고차는 전년도의 36만 대보다 10만 대 이상 증가한 46만 9천여 대라고 합니다. 수출 국가 또한 151개국에 수출하며 국내 자동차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데요. 대륙별로 살펴보면 28만 대를 수출하고 있는 중동 지역이 가장 큰 시장이고 아시아와 아프리카에는 약 4에서 5만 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자동차의 수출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우선 해당 국가의 연식 제한과 수입 관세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수출 1위인 리비아와 2위인 캄보디아는 연식 제한이 없어서 국내에서는 폐차장 신세를 져야 하는 오래된 중고차를 수입해 갈 수 있다는 점이 컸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이것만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기에는 부족합니다.
우리나라의 중고차가 해외에서 주목받고 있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중고라는 가격적인 이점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과 기능들 때문인데요. 나라마다 선호하는 국산 차종은 다르지만 각 나라에 맞는 성능들이 뛰어난 상태로 만족한다는 전체적인 맥락은 같습니다. 수출국 1위인 리비아는 현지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 현대차 베르나, 기아차 세라토, 르노 삼성의 SM3 등 국산 소형차와 준중형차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단순히 저렴할 뿐만 아니라 연식에 비해 내구성과 실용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리비아에서 선호도가 높다고 말합니다. 가나에서는 기아차 모닝과 한국지엠 마티즈와 같은 경차가 인기입니다. 기름값이 국민 소득 수준보다 비싸기 때문에 연비가 좋은 차종이 잘 팔린다고 하는데요. 마티즈와 모닝은 연비가 우수할 뿐만 아니라 뒷좌석 공간도 차급에 비해 넉넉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우버 택시로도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중고차 시장에서도 보기 어려운 현대차 테라칸은 중남미 과테말라에서 자주 볼 수 있는데요. 국토 전체가 화산 지형으로 산과 언덕이 많은 지형 특성상 사륜구동 SUV를 선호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테라칸은 사륜구동인데다 저렴하고 튼튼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과테말라에서 꾸준히 인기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에서는 연식 제한이나 노후화로 인해 타기 어려운 자동차가 새로운 시장 개척의 선두자가 되어 펼쳐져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폐차되어 없어져야 하는 차량을 해결해서 좋고 해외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성능의 자동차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둘 다 윈윈하는 상황인 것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